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이분들. 자, 오늘은 몇 주 전부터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라고 기린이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그 종목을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기린이분들 지금 머릿속에 많은 게 떠오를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태극기와 그 다음에 한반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과 관련되어 있는, 조금 더 깊게 보자면은 한국의 문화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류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 지금 현재 쭉쭉 성장하고 있으며 게다가 주가까지 싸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기업인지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저 기릿과 같이 공부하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과연 무슨 기업이냐? 이것만 보면 바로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관련된 뉴스 세 가지를 연속으로 보도록 할게요. 무려 100만 포기! 중국산 김치가 국산으로 둔갑했다. 자, 얼마 전에 여기 작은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끔찍한 사진이죠. 김치를 포크레인으로 꺼내고 그 다음에 알몸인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비위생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물론 모든 김치가 이렇진 않겠지만 어쨌든 조금은 믿을 수 없는 중국산 김치가 한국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아마도 기린이분들 다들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조금 뒤에 보시겠지만 중국산 김치가 한국 김치에 비해 거의 8분의 1 정도 싸거든요. 그러니까 식당 같은 경우에서는 당연히 중국산 김치를 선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최근 3년간 무려 100만 포기나 한국산으로 둔갑해서 팔았다고 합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먹는 거 가지고 치사하게 그러지 마라. 맞습니다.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겠죠. 물론 극소수겠지만 이런 식으로 김치를 비위생적으로 만드는 것도 문제인데 그럴 수도 있는 김치를 국산으로 속여서 파는 건 매우 큰 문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최근 이러한 이상한 소식 때문에 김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식당가에서 중국산 김치인지 물어보고 만약에 그게 중국산이라면 안 드시는 분도 많이 생겨났다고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김치 수출액 사상 최대, 무역 흑자 11년 만에 최고. 자, 우리가 정말 심플하게 생각했을 때는 김치는 우리나라 사람들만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왜냐면 우리나라 음식이니까요. 하지만 올해 1분기에 김치 수출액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해외 많은 사람들이 김치를 찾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이 부분은 조금 뒤 뉴스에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김태호 PD 비빔밥 이어서 김치도 세계에 알린다, 이런 김치에 대한 홍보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은 이제 많은 기린이분들이 바로 예상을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기업은 대상이라는 기업이고요. 사실상 우리나라 김치 관련주라고 하면은 1등으로 나오는 게 바로 이 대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바로 대상이란 기업 정말 깔끔하고 짧게 그리고 쉽게 공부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저 기릿이 이렇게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자, 이 대상이라고 하면은 조금은 거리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대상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뭐가 있는가? 첫 번째, 청정원. 아마도 기린이분들 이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만약에 있으시다면은 간첩의. 자, 그리고 김치 대장주에는 바로 이게 있죠. 종갓집 김치가 바로 대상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의 대상을 있게 만들어준 게 바로 이 미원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미원은 1956년에 탄생했다고 하는군요. 자, 그래서 대상의 세 개 브랜드를 살펴봤고요. 딱 이거 보시면은 느낌 오시죠? 대상이 정말 큰 기업이고 우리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관련 뉴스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뉴스 타이틀 한번 살펴보자면은 김태호 PD, 서경덕 교수 참여, 대상 김치 다큐 김치 유니버스 제작, 아까 보셨던 그 기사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대상 폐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친환경 유니폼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당연히 ESG, 환경 때문에 그렇겠죠. 자, 이제 이 뉴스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김태호 PD, 서경덕 교수 참여, 대상 김치 다큐 김치 유니버스를 제작한다는 소식인데요. 자, 아래 보시면은 대상 종갓집이 아까 보셨던 그 김치 브랜드입니다. 김치의 역사와 문화, 글로벌 위상을 알리는 김치 다큐멘터리 김치 유니버스를 제작해 대상 주식회사 공식 유튜브 채널에 순차적으로 공개한다고 27일 밝혔다. 자, 김치 유니버스는 역사편, 문화편, 세계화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세계 김치연구소와 공동으로 기획하고 플러스 한국 홍보 전문가로 잘 알려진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의 자문을 거쳐 완성도를 높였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 문화를 알리는데 앞장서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은 무한도전 PD로 유명한 김태호 PD가 한국어 나레이션에 참여해 주목을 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김치를 전 세계에 알리려고 하는 노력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치를 홍보하는 이유는 물론 우리께 좋은 거니까 홍보하는 그것도 있겠지만 얼마 전에 있었던 중국이 김치가 지네 나라 거다라는 뉘앙스를 풍긴 사건이 정말 많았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김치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대상 종갓집 관계자는 전 세계적으로 김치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김치 유니버스가 김치의 올바른 정보를 국내외에 알리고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에 대한 자긍심을 갖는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영어 나레이션도 제작해 전 세계인들이 김치를 이해하고 관심을 갖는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조금은 황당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누가 봐도 우리나라 음식인데 전 세계에 이게 우리나라 거라고 광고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문화를 지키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대상 올해 ESG 경영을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페트병을 활용해서 친환경 유니폼을 보급한다고 하는데요. 자, 사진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페트병을 활용한 다음 recycle 폴리에스터를 만든 다음 그걸로 이렇게 옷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대상이 식품업계 최초로 친환경 유니폼 2100벌을 제작해 현장에 배포한다고 19일 밝혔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당연히 플라스틱 소각이나 매립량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당연히 미약한 움직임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대상이 친환경에 앞장서고 ESG 경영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가면 갈수록 기업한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ESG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대상이 김치만 만드는 회사는 아니겠죠. 그래서 청정원이 뭘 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청정원 안주야 조리 없이 바로 먹는 상온 안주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홈술 캠핑에 딱이라고 하는데요. 자, 아래 보시면은 간장 도가니 스지, 그 다음에 매콤 소막창 떡심, 이거의 장점이 뭐냐? 바로 조리 없이 그냥 봉투를 뜯은 다음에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HMR의 단점 아닌 단점을 찾자면은 일단 첫 번째가 무조건 데워야 된다는 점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냉동 보관을 해야 됐었죠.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냉동 보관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데울 필요도 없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특별한 조리나 가열 없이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 이뿐만 아니라 포장 상태로 실온에서 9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 기릿은 이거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혹시 기린이분들 중에서 지금 이 냉동 말고 상온 HMR을 드셔보신 분이 있다면은 그 후기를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 기릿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은 맛이 부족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이 드는군요. 음식은 일단 따뜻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다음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10년 내 인도네시아 매출 1조 원 더 늘린다. 그렇습니다. 대상이라는 기업은 한국에서만 있는 기업이 아니었죠. 인도네시아에서도 이렇게 쭉쭉 잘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10년 내 매출 1조 원을 늘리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상의 인도네시아 매출이 얼만데 그걸 봤더니 작년에 인도네시아 사업 매출액은 3,697억이라고 합니다. 3,700억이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허무맹랑한 꿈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이 인도네시아에서 뭐가 유명한가 그걸 봤더니 종합식품 브랜드 마마수카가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 마마수카 김, 그리고 빵가루 등은 현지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무려 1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김을 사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우리랑 다르게도 우리가 김을 먹을 때는 그냥 그대로 먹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인도네시아에서는 양념이 된 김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인기가 좋대요. 뭐 예를 들자면은 바비큐 맛, 매운맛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상 작년에 전체적으로 흐름이 어땠나 그걸 봤더니 대상 신선식품 호조에 영업이익 35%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자, 대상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쭉쭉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완벽하게 jump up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대상이 코로나19로 인한 집콕족 증가 때문에 신선식품, 장류 부분 매출이 늘면서 지난해 호실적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자, 조금 더 깊게 보자면 신선식품은 6%, 그 다음에 소스는 23%, 장류는 13% 등 소비가 늘면서 실적 증가를 이끌었으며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는 특히 해외 시장은 13% 성장했고 온라인 부분 역시 매출이 35% 늘어난 등 기존 주력 채널 역량이 확인됐다면서 또한 옥수수 가격이 전년 대비 약 4%가 오르면서 캐시카우인 전분당의 실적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골고루 성장했다고 볼 수 있겠군요.
자, 그리고 마지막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K푸드가 열풍이라고 하는데요. 그 덕분에 1분기 김치 수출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아래 보시면은 미국 수출이 80%나 급증한 걸 확인할 수 있고 무역 흑자도 11년 만에 최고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이유가 뭐냐? 한국산 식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올해 1분기 김치 수출액이 사상 최대를 경신했다. 그리고 K-팝 등 한류와 함께 K푸드에 대한 관심이 커진 데다 이걸 보면은 BTS가 김치 판매량을 올렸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해외에서 김치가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확산한 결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거짓말이 아닌 게 실제로 1분기 김치 수출이 사상 최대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미국에서는 80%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K-팝 등 한류와 함께 K푸드에 대한 인기가 높아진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진짜로 BTS 효과가 존재하나 봅니다. 그런데 중량 기준으로는 김치 수출이 여전히 중국에서 수입하는 김치량에 턱없이 못 미치는 상황이라고 해요. 딱 중량만 보자면은 수출은 1만 1000톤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그리고 수입하는 거는 6만 8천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거의 6배 정도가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중국에서 사오는 김치가 6만 8천 톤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김치를 수출하는 물량은 불과 1만 1000톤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니, 중량이 이렇게 차이 나는데 어떻게 무역 흑자를 달성했을까? 그 이유는 바로 당연히 수출김치가 더욱 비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수출김치는 톤당 가격이 4,165달러로 수입김치 567달러밖에 되지 않는 거를 큰 폭으로 웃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8배 정도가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정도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식당에서는 중국산 김치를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혹은 한국산 김치를 먹으려면 그만큼 음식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뉴스를 보니까 저 기릿은 이런 식으로 생각했습니다. 수많은 식당에서 쓰고 있는 중국산 김치, 하지만 요즘 중국산 김치에 대한 노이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가격 문제는 있겠지만 식당에서 돈을 조금 더 받더라도 한국산으로 바뀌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더 해봤고요. 또한 미국 수출이 급증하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출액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충분히 한류를 타고 쭉쭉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해봤습니다. 일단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 기릿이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뇌피셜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당에서 김치를 중국산에서 한국산으로 바꾼다는 이유 때문에 가격을 올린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군요. 어쨌든 이 둘 중에 한 가지만 되더라도 충분히 김치 판매량은 늘어날 거다라고 생각을 당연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금 뉴스에 대해서 길게 다뤘죠. 그래서 이제 사업보고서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요? 정말 짧게요. 자, 사업의 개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를 포함한 연결회사는 제품 및 제조공정의 특성 및 최종 소비자 등을 고려하여 식품 사업 부분, 소재 사업 부분으로 구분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식품, 그 다음에 소재가 이렇게 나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식품이 도대체 뭐냐? 그거는 바로 우리가 먹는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뭐 미원, 장, 조미료, 서구식품, 당류, 육가공 등등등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재 사업이 뭐냐?
바로 우리가 먹지 못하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분류, 당류, 바이오류, 라이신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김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김치의 점유율을 봤더니 45%, 44%, 41%로 조금씩 조금씩 점유율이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40%라면 당연히 1등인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뒤에는 CJ, 풀무원 이런 기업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고서에서 마지막으로 식품과 소재가 얼마나 매출액이 차이나는가 라고 봤더니 무려 식품이 80%가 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는 34%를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전문가의 시각을 보기 위해서 리포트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 견조한 실적, 매력적인 주가 레벨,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고요. 목표 주가는 무려 34,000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종가는 여기는 25,000원이라고 나와 있지만 지금 현재는 26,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상승 여력은 30%가 넘게 있는 걸 같이 확인할 수 있죠. 자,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개별 식품 부분은, 자, 식품 부분이 뭐라고요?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2C 온라인 및 글로벌을 중심으로 한 성장세가 이어질 전망이며 기존 대상의 할인 요인, 그러니까 안 좋은 부분이 어디였냐? 바로 김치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김치가 시장 지배력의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고 관련된 판촉 비용 개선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전사 이익 규모를 감안할 때 실적 개선 흐름이 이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먹을 수 없는 소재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의 수출 지역, 코로나19 때문에 수요가 감소하고 물류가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2분기가 지나고 나면은 전분당의 원가 부담 가격 전가에 따른 부담 해소가 가능할 전망이며 라이신 또한 시황 개선분이 영업실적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는군요. 자, 그러니까 식품 부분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더 높았죠. 그래서 식품이 괜찮고 그 다음에 소재 부분은 조금은 상황이 안 좋은데 하지만 비중이 아까 낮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2분기부터는 또 좋아진다고 하는군요. 자, 그래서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는 34,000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코로나19의 영향에도 식품 및 해외 자회사의 영업실적 증가에 따른 사업구조 체질 개선이 진행 중이다. 두 부분의 이익 기여도가 74%임을 고려, 대상 전사에 따른 valuation re-rating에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외 변수 악화에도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갖췄으며 주력 제품 경쟁 강도 하락에 따른 마진 레벨 상승이 더해진 의미 있는 영업실적 개선세 및 증익 흐름의 지속성을 고려시 현 주가는 valuation 매력도가 부각되는 수준으로 부담 없는 주가 우상향 흐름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영향 때문에 목표 주가가 34,000원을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저 기릿이 이걸 한번 읽었을 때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조금 단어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짧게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valuation 매력도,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괜찮다. 그리고 부담 없는 주가 우상향 흐름이 예상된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거로 예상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쉽죠? 그리고 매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부터 이렇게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데 막 드라마틱하게 상승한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PS 또한 이렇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PER가 7.5, 그 다음에 올해 예상이 6.5, 6.6, 6.4 이 정도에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는 정말 싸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회사가 드라마틱하게 성장하고 있진 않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또 성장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충분히 주가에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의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코로나를 지나서 쭉 올라왔지만 지속적으로 박스에 갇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런데 기린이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가격은 이 박스권에서도 하단 쪽에 위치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상 24,000원을 지지하는 모습을 두 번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30,000원에 가까워질수록 힘이 없어지는 걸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24,000원에서 29,000원까지 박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흐름이 올해만 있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2016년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박스 지옥에 갇혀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역사적인 저점을 보자면은 코로나를 제외하고 22,500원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상단 또한 30,000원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자면은 이 대상 정말 몇 년간 주주분들의 속을 썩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대상이란 종목은 트레이딩 전략, 그러니까 박스 하단에서 사고 박스 상단이 되면은 매도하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봉을 보자면은 현재 박스의 중간 정도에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위에서 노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박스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아까 보셨던 목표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체크포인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업이익 매출액이 늘고 있는가? 조금씩이긴 하지만 늘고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해외 매출이 늘어난다면 조금 더 드라마틱한 성장을 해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이벤트가 존재하는가? 조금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두 가지 정도가 눈에 띄는데요. 일단 첫 번째, 김치. 김치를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김치를 먹자라는 운동이 나오거나 혹은 중국에서 지속적으로 김치가 지낼 거다, 그런 문화를 뺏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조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원재료 값이 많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올해 말쯤 제품 가격 이벤트가 충분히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한 번 더 주가가 jump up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마진이 존재하는가? 이 정도는 아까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안전마진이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같은 사태가 벌어지지 않는 이상 떨어져봐야 한 10%에서 15%가 거의 맥시멈으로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보자면은 기린이분들의 점수는 몇 점인가요? 자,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간 박스를 만드는 차트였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성장은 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언젠가는 상승을 하겠죠. 하지만 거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 PER 6.5는 저렴하다. 안전마진 또 가득하다. 미친듯이 떨어져도 마이너스 15%면은 완전 최저가. 자, 그리고 만약 상승한다면 3만원만 되면은 두드려 맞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면은 투자자분들 성향에 따라 50% 매도 혹은 이번엔 다르다 라는 전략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만 있는 기업이 아니다. CJ제일제당, 농심, 풀무원 등 음식료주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저 기릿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김치에 대한 뉴스가 나올수록 한국산 김치를 소비하자라는 운동이 생길 수도 있다. 이거는 뇌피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표가까지는 30%의 괴리가 남아있고 항상 모든 목표가가 들어맞는 건 아니겠지만 충분히 공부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대상이란 기업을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자, 이 기업 여러분들 계좌에 대상을 줄 수 있을까요? <laughs> 오늘 또 같이 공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